안녕하세요, 아둘빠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업데이트 대신 올라온 개발자 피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십이인 레이드가 연기되고 다음 주에 나온다는 라이브 내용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반영되었는지 앞으로의 계획 부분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시죠. 어, 유월 십칠일 날 올라왔었고 유월 십팔일 날 한번 수정이 되었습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글로벌 투기장의 프리시즌 적용 안내입니다. TL 글로벌 버전에서는 새로운 시즌 시작과 함께 육 대 육 투기장 프리시즌이 먼저 적용될 예정이다. 이게 그러니까 이번 주 목요일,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밤에 이제 글로벌 서버에는 적용이 될 거고, 그런데 한국에서 하는 서버에서는 이번 달 말까지 시즌이 있고 그 시즌 이후에 적용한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번 달 말에 적용이 된다. 다음 주부터 아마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좀 일찍 시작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차이가 있냐, 이런 부분을 좀 너그러이 이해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대신 한국 서버에서는 모험가 여러분과 함께하는 대전장 토너먼트 이벤트를 준비 중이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개발자 노트 및 공식 채널을 통해서 안내해 드릴 내용이죠. 어, 이 내용이 나온다는 거는 자, 육 대 육이 다음 주에는 안 나오고 더 뒤로 밀릴 수도 있는가 봐요. 그죠? 그래서 그 전에 대전장 토너먼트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다, 이 말이죠. 저희는 글로벌과 일 권역 버전 간의 차별이 발생하지 않도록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 각 지역의 이용자 환경이나 업데이트 적용 시점의 차이는 서비스 환경에 따른 불가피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여러분의 불이익으로 느껴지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불이익으로 느껴질 게, 느낄 수밖에 없을 부분이 있죠. 왜냐하면 저쪽에서는 판매를 하는데 국내에서는 판매 안 하는 것들, 이런 것들 있죠. 근데 그게 결국에 나중에 이제 무료로 나오기도 하고 그 뒤에 다시 판매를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있기는 하지만 좀 차이가 있다는 거는 사실이죠. 지금 글로벌에 보시면은 이번 주 업데이트 내용에서 뭐 이런 그 뭐 상품들을 주겠다 이런 게 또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아레나 시즌 투 엔딩이 있다는데 여기 시즌 투 엔딩이 유월 이십육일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먼저 시작된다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도 유월 이십육일 날 끝나지 않나요? 근데 굳이 여기가 먼저 하나? 네, 이 부분은 제가 좀, 음, 착각할 수도 있는데 저도 이번 주, 이번 달 말이 마지막으로 알고 있었는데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
그리고 일단 글로벌 서버에는 이런 천동, 실버, 골드에서 옛날에 글로벌 서버 처음 오픈했을 때 어, 이런 패키지가 나왔죠. 그래서 루센트를 사면 뭐 끼워주는 거 이런 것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아미토이라든지 이렇게 변신하는 걸 끼워주는데 한국에는 이 아미토이와 얘 두 개는 안 나오거든요. 얘는 좀 다른 모드로 해서 하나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얘는 아예 없었고, 그래서 이런 것들, 그리고 얘 요거는 우리 한국에서 예전에 그 끼워서 팔았고 배틀패스에 얘가 있었나요? 얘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된 걸로 해서 판매를 하는가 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좀 차이가 있긴 하다, 아직까지도. 그런데 이제 최대한 불이익을 느끼지 않도록 하겠다 했으니까 뭐 향후에 저런 것들도 이제 국내 서버에 나올 때 뭐 다른 데다가 끼워서 준다든지 뭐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레이드 서비스 지역을 동시 오픈을 하겠다. 그래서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날, 원래 우리는 수요일 기준이지만 목요일 여덟 시에 보통 이제 그 글로벌 서버가 업데이트를 한단 말이에요. 그거에 맞춰가지고 혼돈 마녀의 제단이 같이 오픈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 티엘에서 선보이는 첫 번째 대규모 레이드, 십이인 레이드잖아요. 티엘이 서비스되는 전 세계 모든 국가에 동시에 공개하겠다 이 말이고요. 그리고 최소 입장 전투력은 오천, 숙련 레이드는 육천으로 설정되어 있다고 하고, 나중에 이제 최고 어려운 난이도도 한 번 더 나올 거잖아요. 그거는 이제 더 어렵겠죠. 그리고 입장 전투력 기준은 클리어가 가능한 최소의 기준이다. 지난 경험을 비춰볼 때 보다 높은 전투력을 갖추시면 한층 수월한 플레이가 가능하다. 그래서 기존보다 어려울 거다 이 말이죠. 그리고 혼돈의 마녀의 제단은 기존 차원진보다는 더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며 정밀한 팀워크, 정밀한 팀워크예요. 뭔가 기믹이나 이런 걸 할 때 여러 명이서 제대로 못했을 때는 어, 죽을 수도 있다. 예전에 차원진, 처음에 이성 차원진이 처음 나왔을 때는 어, 기믹에 실패하면 다 죽고 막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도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고요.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어 레이드의 재미를 극대화하겠다. 또한 이번 레이드에서만 획득 가능한 희귀하고 강력한 보상이 준비되어 있어, 이게 유니크 장비들이죠. 모험가 여러분께 한층 높은 성취감과 도전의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고 했고요. 광염의 아크보스 레이드 퀸 블렌디, 그리고 테벤트. 테벤트가 이제 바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아이템을 이제 메인 무기 아이템도 떨구겠지만 이 코어, 유니크 무기나 방어구에 넣을 수 있는 코어를 얘가 drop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들이 예전에 있었고, 그래서 유월 이십오일 업데이트 이후에서 제, 제공이 되고 아크보스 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재료를 획득할 수 있다. 아크보스 무기를 업그레이드. 잠깐만. 유니크 무기를 업그레이드 하는 게 아니고 아크보스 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럼 유니크 무기는 별도고, 유니크 무기에 들어가는 코어를 아크보스에서 추출해서 쓸 수 있고, 근데 그 코어를 아크보스에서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아크보스 무기가 아닌 또 다른 drop되는 걸 갖고 뭐 만들거나 해서 할 수 있다라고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나오는 건 또 아크보스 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기존 아크보스 무기를 좀 한 단계 더 올린다 이 말인가요? 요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상세한 정보가 안 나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크보스 레이드는 매주 이 회 참여할 수 있다. 뭐 수요일하고 금요일을 하는데 기존 아크보스와 겹쳐서 나오게 되면 기존 거 가는 사람들은 또 요걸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분쟁과 평화 두 가지 모드를 모두 제공한다. 분쟁 모드는 옛날처럼 오픈 월드 전투 방식이고, 그 다음에 평화는 이제 포탈에 들어가 가지고 지금처럼 하는 그런 모드겠죠. 공성전, 세금 수송, 그리고 인터서버 공성전의 스케줄이 조정되었다. 기존 이 주에서 삼 주로 바꿨었잖아요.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이건 아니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다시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일단 인터서버 공성전, 공성전, 세금 수송에서 이렇게 삼 주 단위로 됐는데, 이제 개편되면 인터서버 공성전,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세금 수송을 하고 바로 공성전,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주 단위로 진행하는 걸로 바뀐다고 합니다. 뭐 게임 성능 최적화 및 플레이 경험 개선. 많은 분들이 성능 관련해서 불편사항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무겁게 생각하고 있었고, 몇 주간 전체적인 게임 퍼포먼스 향상을 위해서 열심히 최적화 노력을 했다. 그래서 약 한 달간 준비를 했는데 이 최적화 빌드가 유월 이십오일 날 업데이트 될 내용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유월 이십오일 날 업데이트 된다는 거는 이십오일 날 그 십이 레이드 포함해서 요 최적화까지 같이 업데이트 되니까 업데이트 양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어, 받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그리고 이번 빌드는 특히 톨랜드 지역의 프레임 성능 개선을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했다. 그래서 최적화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의 업데이트가 될 것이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끝이지 않고 좀 더 최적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했거든요. 지금 많은 분들이 크래쉬로 인해서 튕기는 경우도 있고, 좀 하다 보면 렉이 걸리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번에 최적화를 통해서 얼마나 개선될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전투 밸런스 케어 예고 안내, 밸런스 관련해서도 다음 주에도 조정 패치가 있다라고 합니다. 지난 오월 이십팔일 방향 판정을 개선했는데 다양한 데이터와 플레이 피드백을 면밀히 모니터링 해왔고 그 중에서도 장군 클래스가 현재 메타에서 활용하기 어려운 점, 특히 딜러로서의 역할이 부족하다는 의견이 꾸준히 전달받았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저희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장군 클래스가 다시 전장의 균형 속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온 개선안을 다음 주 밸런스 패치를 통해서 적용할 계획이다 라고 합니다. 장궁하고 마법봉하고 조합을 시켜가지고 이 생존에다가 포커싱을 맞춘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이 예전에 공격으로서의 장궁과 지팡이 이렇게 조합을 해서 공격을 한다든지 뭐 장궁과 단검을 통해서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깨졌죠. 그렇죠? 그리고 많이 없어졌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패치인 것 같은데 이게 좀 잘 돼야 되는 게 또 마법봉하고 장궁하고 어, 이 장궁 클래스만 너무 좋게 해가지고 마법봉하고 조합으로 인해서 또 무적의 클래스가 또 탄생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도 장궁 마법봉 잘 안 죽는 거는 맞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어, 그런 부분으로 좀 안 이어지도록 좀 뭔가 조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돼서 업데이트를 하겠다고 하는데 이제 앞으로 많은 신규 게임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임과 어, 버틸 수 있, 어, 아무래도 신규 게임 쪽으로 많이 갈 건데 그 게임으로 갔다가 어, 우, 이 게임이 어, 생각보다 뭐 해, 기존에 해오던 티엘이 더 낫던데 하고 다시 돌아오게 하려면 <laughs> 엄청나게 잘 만들어야 될 텐데 아, 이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지금 많은 게임들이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티엘이 계속 살아나가려면 정말 유저들이 원하는 방향, 그런 방향으로 많은 개선이 되길, 어, 바라봅니다. 어, 저는 내일 로스트아크 모바일 관련해가지고 이제 내일 오후에 있는 세 번째 타임에, 어, 가서 체험을 해볼 예정이고 체험하고 와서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